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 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 원이 서로 이어져 있는 요런 모양 많이들 보셨죠? 이걸 보고 메타볼 shape이라 하는데, 오늘은 메타볼 모양을 정말 쉽게 만들 수 있는 일러스트레이터의 스크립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스크립트 들어보셨나요? 말 그대로 대본이라는 뜻인데 마치 포토샵으로 비유하자면 과정을 기록하는 액션과 같은 맥락이에요. 그래서 누군가 만들어둔 스크립트를 일러스트레이터에 설치하면 자, 요런 식으로 해당 스크립트를 실행해 메타볼 모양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자, 메타볼 모양 만드는 스크립트를 먼저 다운로드 해볼게요. 유튜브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펼쳐보시면 다운로드 링크가 있습니다. 사이트에 들어오면 뭐 이것저것 일러스트레이터 관련 스크립트에 대한 소개가 있는데 그냥 제일 위에 있는 여기 zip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 압축을 해제하세요. 압축을 해제한 폴더 안에는 이것저것 스크립트가 많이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필요한 건 메타볼 괄호에서 아크라고 적힌 여기 스크립트 파일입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피씨의 운영체제가 맥이냐 윈도우냐에 따라 화면에 보이는 경로대로 파일을 옮겨주도록 할게요. 그럼 설치는 끝이에요. 자, 이제 일러스트레이터를 실행하고 메타볼 모양을 만들기 위해 원을 두 개 이상 만든 다음 이어주고 싶은 원들만 다중 선택하고 상단에 파일, 여기 있는 스크립트, 그리고 설치된 메타볼 메뉴를 눌러주면 자, 이렇게 패널이 나타나요. 여기서 프리뷰를 먼저 체크하면 곧바로 이렇게 메타볼 모양이 나타나는데요. 위에 보면 뭔가 바가 있죠? 딱 봐도 원을 이어주는 자, 여기 패스의 각도를 조절하는 거랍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각도를 조절해 주기만 하면 돼요. 자, 그리고 아래에 있는 여기 Draw Extra Circle 여기 메뉴는 자, 체크를 해보면 자, 요런 식으로 해당 앵글의 반대편에도 원을 만들어주는 옵션이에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메타볼의 모양을 잡았다면 오케이를 눌러 메타볼을 완성시킬게요. 이대로 사용하기는 조금 못하니까 단순히 Pathfinder의 Unite를 통해 하나로 합쳐주고 이제 여러분들 뭐 스타일대로 fill을 채우건 그라디언트를 적용하건 이렇게 자유롭게 꾸며주기만 하면 정말 쉽게 메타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메타볼을 만들기 위한 원은 세 개, 네 개, 그 이상도 가능해요. 마찬가지로 원하는 원들을 다중 선택하고 상단에 파일, 스크립트, 설치된 메타볼 스크립트 메뉴를 클릭해서 이렇게 메타볼 패널을 띄웠다면 프리뷰를 바로 체크하고 원하는 앵글을 설정한 뒤 오케이를 눌러 이렇게 마무리를 시켜줄게요. 여기서 팁이 있다면 세 개 이상의 원으로 메타볼을 만들면 자, 이런 식으로 패스가 되게 복잡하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땐 Pathfinder가 아닌 toolbar에 있는 Shaper Builder Tool을 활용해서 원하는 구간만 드래그해서 면을 추출해주는 게 훨씬 더 간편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필에 아무 색깔을 뭐 넣어주고 스트로크는 없음 처리한 다음에 드래그해서 원하는 구간만 추출을 해주도록 할게요. 저는 이 친구가 요렇게 이어지길 원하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자, 요 친구만 요렇게 딸랑 복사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밖으로 빼버릴게요. 자, 그리고 요렇게 만들고 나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있으면 라이브 코너 위젯이 활성화되는 구간이 생길 수 있거든요. 요럴 때 다중 선택해서 살짝씩 굴곡을 추가하거나 또는 스무스 툴을 활용해서 뭔가 모양, 안쪽 모양이 예쁘게 안 나오면 그냥 단순히 살짝살짝 드래그해서 이렇게 다듬어주면 짜잔! 메타볼 만들기가 순식간에 완성입니다. 자, 오늘은 처음으로 일러스트레이터의 스크립트라는 걸 소개해 드렸네요. 그냥 포토샵의 액션이나 플러그인 같은 개념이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다운로드 받은 zip 파일뿐 아니라 일러스트레이터 스크립트 등의 내용으로 구글링 해보면 무수히 많은 스크립트 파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걸 그냥 스크립트 폴더에다가 넣기만 하면 설치는 끝이에요. 아무튼 오늘처럼 메타볼 모양 만들 땐 앞으로는 스크립트로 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우디는 다음에도 유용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아 맞다, 구독!
Take a little time just for us to get it right.